모든 생각을 무시하세요. 생각이 아니라 감정 자체에 집중하세요. 생각은 끝이 없고 자기 강화적이며 더 많은 생각을 만들어낼 뿐입니다. 생각은 단지 감정의 존재를 설명하려는 마음의 합리화일 뿐입니다. 실제로 감정이 일어나는 이유는 그 감정 뒤에 축적된 압력으로 인해 현재 이 감정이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이나 외부 사건은 단지 마음이 만들어낸 핑계일 뿐입니다. 놓아버림에 익숙해질수록 모든 부정적인 감정이 생존과 관련된 기본적인 두려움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모든 감정은 단지 마음이 필요하다고 믿는 생존 프로그램일 뿐입니다. 놓아버림 기법은 이러한 프로그램을 점진적으로 해체해갑니다. 이 과정을 통해 감정의 근본적인 동기가 점점 더 분명해집니다. 진정으로 항복한다는 것은 어떤 일에 대해 강렬한 감정을 갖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일이 일어나도 괜찮고 일어나지 않아도 괜찮다. 우리가 자유로울 때는 집착을 놓아버리게 됩니다. 무언가를 즐길 수는 있지만 그것이 행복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이는 우리 자신 외부의 무엇이나 누구에 대한 의존이 점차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원칙은 부처님의 기본 가르침인 세속적인 현상에 대한 집착을 피하라는 가르침과 예수 그리스도의 기본 가르침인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에 존재하라는 가르침과 일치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감정을 내려놓았다고 느끼지만 그 감정이 다시 돌아오거나 지속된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는 아직 내려놓아야 할 더 많은 감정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이 감정들을 억눌러 왔으며 그것들에는 많은 에너지가 내재해 있을 수 있습니다.